저희 그, 어, 애들이 셋 있잖아요, 제가. 근데 이제 둘째, 어, 둘째가 그, 제가 이렇게, 어, 요번에 생각을 해보니까, 어, 애들도 다 자기들 나름대로의 아버지와 교감하는 게 다 다른데, 둘째가 어렸을 때 아버지랑 이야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서 항상 저한테도 어, 뭘 이렇게 물어보기도 잘하고, 저도 걔한테 이렇게 얘기를 잘하는데, 언젠가, 어, 어렸을 때죠. 이렇게 이제 한, 어, 대여섯 살 먹었을 때인 것 같은데, 저한테, 어, 요맘때쯤입니다. 어, 아빠 그 크리스마스, 어, cadeau가 뭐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아빠지, 어, 그랬더니, 음, 얼른 애가 좀 당황해가지고, 어, 아빠 말고 다른 cadeau는 없어요? 그, 어, 그래서, 아, 아빠가 최고의 cadeau가 아니니? 그랬더니 아니라고 금방 그렇게 어리지만 빤빤하게 이렇게 부인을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얼른 그러는 거예요. 아, 만약에 cadeau가 있다면 난 이게 좋겠어. 그러고 그냥 말더라고요. 그냥 빨리 <laughs> 그냥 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어, 만약에 선물이 있다면 이게 좋겠다. 음, 여러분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으셨습니까? 예. 아, 요즘 경제도 어렵고, 어, 아, 그래, 못 받으셨을 수도 있는데, 자, 옆에 있는 분들에게 내가 당신의 cadeau입니다. 이렇게 한 번씩 얘기해 주세요. 빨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내가 당신의 선물입니다. 세상에 뭔 이런 찝찝한 선물이 있나. <laughs> 어? 그렇게, 그렇게 생각할 줄 알았더니 그래도 이렇게 많이 웃으시는 거 보니까, 어, 아주 다 마음들이 좋으신 분들인 것 같아요. 좋은 선물, 아, 우리 주님보다 더 좋은 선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오늘 어, 목자들에게 들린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이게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인데, 아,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고자 기쁜 소식으로 세상에 오신 주님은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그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들은 많은 사람들 중에 그렇게 예수님이 자신들에게 메시아로 오기를 손꼽아 기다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까지 기다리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시므온이라든지 안나라든지 그런 사람이죠. 그런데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한 가지 확인할 수 있죠. 그것은 우리가 기쁜 소식을 들으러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쁜 소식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목자들의 어떤 점이 예수 탄생의 소식을 먼저 들을 수 있는 점인가 하는 것을 발견하기 원하지만, 그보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지 않았으면 우리는 예수 탄생의 주역들이 될 수 없는 존재들이다. 이게 가장 중요하고 위대한 사실이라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았으면 우리는 누구도 이 기쁨과 감격 속에 잠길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이렇게 본문이 시작하고 있는데 굉장히 문장은 아름답죠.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표현으로 보면 굉장히 시적이지만 그러나 그 문장을 다 이렇게 단어들마다 뜯어보면 굉장히 서러운 말입니다. 그 지역에, 어떤 지역인데요? 밤에 밖에서 양떼를 지킨다. 모두가 지독히 힘겨움을 담고 있는 말들이죠. 그리고 그 가운데 목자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도 우리가 굉장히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목자가 양들과 다른 것은 그가 두 발로 걸어 다닌다는 것하고 양은 네 발로 다닌다는 것하고 별 다를 게 없어요. 목자의 그 몰골은, 그 행태는 말이 아니에요. 예. 정말 그 이스라엘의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은요, 가까이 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냄새가 얼마나 심하게 나는지 같은 공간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 사람들은 제가 알기로 일 년에, 아니, 이제 평생에 두 번인가 세 번 목욕을 한다고 들었어요.
비단 옷을 입고 양을 치는 목자도 없고 채색 옷을 입고 양을 치는 목자도 없어요. 당시 유대 사회의 목자라고 하는 직업은 옛날 우리나라에서 소나 돼지를 잡는 백정 정도의 취급을 받았을 정도예요. 규례에 따르면 그들은 부정한 일을 하는 그룹으로 간주되었어요. 양을 치는 목자나 그, 그 목자가 치는 양이나 자신을 정결하다고 생각하는 유대인의 입장에서 보면 양이나 목자나 별 다를 바가 없어요. 구분하기를 원하지도 않았어요. 바로 그런 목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 당시 최고의 권력과 부귀를 가지고 있는 헤롯에게는 귀뜸도 안 해주시고 이름도 없고 멸시받는 밤에 밖에서 밤에 양떼를 지키는 그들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남들이 다 자고 있는 밤에 그들은 자지 않고 자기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있었기에 하나님이 가상하셔서 그를 찾아왔다고 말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것은 다른 사람들을 비켜놓고 그들을 찾아야 했던 이유라면 그것은 좀 확대 해석된 거다. 우리는 다시 한번 인간이 가진 기준과 조건을 무시하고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중심을 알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진정으로 깨닫는 자에게 은혜와 감격이 복받치는 것이고 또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이 찾아가지 않으셨는데 그 사람이 먼저 하나님을 찾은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적어도 몇 명은 있겠지? 아니, 없습니다. 나는 분명 누구도 전도하지 않았는데 내 스스로 교회에 나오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를 원했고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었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만은 분명 내가 하나님을 찾아왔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아직 깨닫지 못한 사람입니다. 아직 깊지도 않은 사람이죠. 누구든 하나님이 빛을 비춰주지 않으면 알 수 없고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고 만나주셨다고 하는 것이 신앙인의 첫 번째 깨달음이고, 둘째는 도대체 내가 어떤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단 말인가? 이것이 두 번째 깨달음이죠. 왜 하늘의 천군과 천사가 예수 탄생의 소식을 목자들에게 전해주었는가? 무슨 자격이 있는가? 찾으면 찾을수록 아무 자격이 없죠. 단순히 가난하거나 사람들이 무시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었겠습니까? 아니면 그렇게 선한 일을 남모르게 하는 사람들이었겠습니까? 그들에게는 도무지 자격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그 이유를 찾는 것입니다. 왜 나를 부르셨는지. 여러분들은 모두 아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이 시대 수많은 사람들 중에 왜 나를 부르셨는지 그 자격에 대해서 깨달으셨어요? 저는 여러분의 그 깨달음이 제대로 된 깨달음인지 아닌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깨달음이라면 내게는 자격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그날을 내가 알고 있든지 모르든지 간에 하늘의 빛이 수직으로 내게 임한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라거나 제자라거나 종이라거나 그 어느 것에도 어울리지 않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리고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종이 되기를 소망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그분이 나를 먼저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나는 지독하게 의심이 많은 사람이었고, 나는 지독하게 회의, 회의와 허무에 빠진 자였고, 나는 너무나 현실에 빠져있는 사람이고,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꼴보기 싫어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내 마음을 두드리셨습니다. 피도 눈물도 없이 냉정하게 살아가는 사람이었는데 그 눈물이 늘 눈물이 그렁그렁한 사람으로 바뀌도록 해 주신 것이죠. 내가 언제부터 그렇게 세상을 따뜻하게 보고 동정하는 사람이 되었는지, 언제부터 그렇게 되었는지, 그 날을 선명하게 기억하거나 그렇게, 그렇지 못하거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 순간에 우리는 바뀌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자신을 보거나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비교해 보아도 굳이 나를 찾아올 이유가 없는데 내게 오셨기에 이것이 말할 수 없는 은혜이고 감사의 조건이고 그리고 우리가 낮아져야 되는 이유인 것이죠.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과 조금도 다름이 없는, 아무리 스스로 생각해도 자격이 없는 나를 찾아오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천사가 그들에게 찾아올 때 그들은 자격이 없는 인생들이었지만 복음을 들었을 때 그들이 다른 사람이 아닌 왜 그들이 부름받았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알 것 같은 모습이 여기 성경에 나타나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들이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놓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여기 십오, 십육 절 말씀에서 주요 동사 몇 개를 찾으면 왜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이 사람들을 찾으셨는지를 알 것 같습니다. 그들은 비록 자격이 없는 자들이었지만 하나님이 전하는 기쁜 소식을 들었을 때 즉각적인 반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빨리 가서 찾아서 보고 말한 것을 구하다 하는 것이죠. 그들이 어디서 양을 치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베들레헴까지 가서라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서 그들이 베들레헴에 그렇게 가까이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어쨌든 그리고 그들은 양떼를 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만약 그 양떼를 몰고 베들레헴에까지 간다면 아마도 아기가 다 자랐을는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양떼를 버려두고 갔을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든지 그것을 버려두고 주를 쫓은 것처럼 그들은 지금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고 그 소식을 가지고 달렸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아무도 잘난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름에 즉각적으로 모두가 따랐습니다. 빨리 가서라고 하는 것은 이처럼 즉각적인 부름의 응답이고 찾아서라고 하는 말은 끊임없이 열심히 부지런히 아기 예수가 계신 현장으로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확인하고 천사가 아기에게 대하여 한 말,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우리의 신앙생활 중에 가장 큰 문제점이 뭘까요? 사람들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큰 문제점은 머뭇거린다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도 늘 머뭇거린다는 거죠. 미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마귀는 늘 우리에게 내일을 권장합니다. 내일. 예수를 잘 믿어도 좋고 착한 일을 해도 좋고 다 좋다. 그렇지만 내일 하면 어떻겠냐. 그래서 그런지 우리는 신앙의 가장 걸림돌이 주춤거리고 머뭇거리고 내일로 자꾸 미루려고 하는 것이죠. 목자들같이 가야 할 길을 빨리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처럼 즉각적, 즉각적으로 따라서 따라서 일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근데 신앙에는 이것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신앙생활은 부지런해야 됩니다. 기독교의 신앙생활은 명상으로 세월을 보내는 종교가 아닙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얻을 때까지, 찾을 때까지, 문이 열릴 때까지 두드리는 것이죠. 목자들이 찾아서라고 하는 것은 탐색하여 찾는 것입니다. 노력하는 신앙이 되어야 되고 모든 일을 마치고 여가를 활용해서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고 모든 것에 우선해야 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을 너무 설렁설렁하게 하지는 않는지 여러분, 우리 좀 열심을 내고 좀 더 부지런히 그것이 자격 없는 자를 거룩하고 기쁜 소식에 부르신 그 부름에 응답하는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목자들이 자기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동방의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는데 그들은 무엇을 드렸을까? 그들과 같은 보화를 드리지는 못했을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렸습니다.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하나님 백성들의 특징이죠. 오늘 여러분도 임마누엘로 우리에게 오신 그분으로 인하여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이 넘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래 우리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듣기에 아무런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그렇듯이 단지 하나님이 자신의 선하신 의지를 따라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들에서 양을 치던 그 목자들 같이 기쁜 소식을 듣고 빨리 달려가서 그 소식을 전해야 되는 것이죠. 부름의 자격 없이, 부름은 자격 없이 받았지만 부름받은 자격의 자격을 갖춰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 탄생의 기쁜 소식을 듣고 베들레헴으로 달려가던 목자들처럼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하고 미루지 말고 부지런히 주를 섬기기로 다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복된 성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